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4월 21일 월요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HLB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 얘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 시장 뭐 전체적으로 딱 놓고 보면 오전 초반에 일부 변동성을 약간 좀 만들어냈던 흐름, 반등이 한번 강하게, 비교적 강하게 좀 나왔다가 이후에 다시 되돌림이 나오는 이런 흐름들을 좀 보였는데, 그 이후부터는 그냥 하루 종일 횡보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의 방향은 미 선물이라든지 일본 증시의 이 영향을 좀 많이 받았는데요. 오늘 일본 증시 급락 마감했죠. 1.3%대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미 선물도 지금 현재 나스닥 기준으로 1% 이상 급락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얘네들이 낙폭을 좀 줄이면 조금 올라왔다가 얘네들이 낙폭을 좀 또 키우면 또 밀렸다가 오늘 그런 흐름이었는데, 우리 증시는 지금 오늘 일본이 뭐 1.3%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견조하게 마감을 했죠. 코스피는 빨간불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마도 미국과의 협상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지난주 같은 경우에 일본 같은 경우가 상대적으로 좀 강하게 진행이 됐던 부분이 있었죠. 미국과의 협상 얘기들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구체적인 내용들이야 추후에 결정이 나겠지만 1차적으로 만남에서 나쁘지 않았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우리도 그러면 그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요번 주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 저녁 9시인데 이제 그 흐름 보면서 좀 어느 정도 견조한 흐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일단 기대를 해보고는 있습니다. 오늘 시장 지금 미선물 밀리고 있는 부분도 그렇고요. 이 부분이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은 지금 달러 인덱스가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 지금 달러 인덱스가 98입니다. 이거 불과 트럼프 당선될 무렵만 해도 110을 찍었던 애잖아요. 했는데 지금 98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 이 부분이 최근에 미국 이 자산들, 달러나 미 국채나 이런 것들이 진짜 안전자산이 맞냐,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우려들, 불신이죠. 이게 이제 트럼프에 대한 신뢰가 깨지면서 미국에 대한 신뢰가 깨지게 된 거고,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달러의 위상이나 미 국채의 위상을 크게 떨어뜨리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지금 계속적으로 몇 달째 파월을 끌어내리기 위한 온갖 방법을 지금 강구 중에 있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시장 좀 불안정한 흐름. 여기서 파월까지 만약에 트럼프에 의해서 쫓겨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연준의 독립성이 완전히 훼손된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되면 미국의 모든 경제정책이라고 하는 부분들조차도 예측 불가능한 영역으로 접어들게 되죠. 트럼프 뭐 지 기분 따라 움직이는 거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서 아마 미국의 위상은 더욱더 가파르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우려들이 지금 있는, 지금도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의 자산가들 같은 경우에 달러 중심의 자산들을 지금 다 딴 쪽으로 분산시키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탈미국하고 있다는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과 궤를 같이 하는 오늘 지금 현재 미 선물의 흐름이 아니었나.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은 휴장이었고 우리는 뭔가 방향을 제시받을 수 있는 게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우리가 자체적으로 지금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구간이 아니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눈치 보기가 나왔던 것 같고요. 오늘 환율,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서 환율도 하락을 했는데, 환율 하락 최근에 지금 뭐 1470원 같은 게 지금 1420원대까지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계인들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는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확실히 좀 아쉬운 부분이죠. 여기서 좀 많이 들어와서 지수를 좀 당겨줘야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 오늘도 코스피 2,800억, 코스닥 1,100억 제법 매도가 출회가 됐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괜찮았기 때문에 하단 제한적입니다. 제가 여기 구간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부 살짝 눌렸다가도 그냥 올라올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정 정도의 자리는 유지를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딱 그 정도 흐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나마 막판에 이걸 양봉으로 돌리면서 마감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양봉도지로 마감을 했잖아요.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좀 다행스러운 부분이고요. 이 지금 2500포인트의 저항을 일단 조금 받고 있는 상황인데, 내일도 눈치 보기 하면서 돌파 시도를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일 미국 증시가 밀리는, 지금 미국의 어떤 흔들리는 위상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가 내일 또 만약에 눌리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도 눌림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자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모멘텀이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밀릴 수 있는데, 밀려도 제가 봤을 땐 요 자리일 거고, 위로 만약에 미국 증시가 내일 그냥 무난하게 선방하는 흐름 나오게 된다면 우리는 미국보다 조금 더 괜찮게 2500포인트 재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 일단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움직였던 테마나 섹터들 보게 되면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혼조 강보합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흐름이었고, 바이오 쪽은 약세, 약보합 그 정도 수준이었고, 조선 쪽은 낙폭이 확대됐습니다. 하락 이후에 낙폭 확대, 방산 혼조, 그리고 화장품, 미용기기 이쪽도 혼조, 미용기기 쪽은 약간 강보합 뭐 이런 정도 흐름이 좀 전개가 됐고, 오늘 그 이재명 후보의 코스피 5천 발언, PBR 0.1, 0.2 뭐 이렇게 나오는 애들 다 퇴출시켜야 돼 뭐 이런 쪽의 얘기들 나오면서 뭐 금융주나 value-up 쪽 같은 경우 움직임들이 좀 나온 종목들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그 정도 보여지는 흐름들이 있었고, 그 외에 뭐 아침부터 퓨리오사 쪽, 그리고 뭐 나머지는 대부분 윗꼬리들을 좀 달았네요. STO 쪽도 오늘 흐름들이 수급들이 좀 있었는데 장 초반에 비해서는 윗꼬리 달거나 음봉으로 돌아선 종목들이 좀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테마주, 개별주 장세였는데 테마주라고 하는 부분에서 지금 오늘 상한가 간 애들 거의 대부분 지금 보면 정치 테마주들이죠. 상한가 간 애들. 상승 종목 상위에도 대체로, 다는 아닙니다만 대체로 정치 테마주들, 특히 뭐 세종시 테마, 오늘 국민의힘까지도 세종시 이전 공약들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쪽 관련 기업들 그냥 뭐 묻지 만 거죠. 이쪽 근처에 그냥 공장 갖고 있으면 다 그냥 오르는 이런 정도의, 이거 지난주 목요일 날은 또 급락 나왔었던 섹터들이었잖아요. 이제 근거 없이 급등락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것도 지금 하락 종목 거의 대부분 다 지금 거의 다네요. 거의 다 정치 테마주들이죠. 이렇게 하루하루 급등락이 계속되고 있는, 그래서 테마주, 개별주 장세 흐름이 나타났다. 이게 주도 섹터들이 없는 상태, 거래량 적고 눈치 보기가 나오면서 주도 섹터가 안 나오니까 테마주, 개별주 장세 흐름이 나오면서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이는 이런 상황들이 오늘 전개가 됐던 하루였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코스피 쪽에서는 한국전력 정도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미반도체, SK하이닉스, 현대로템, LS일렉트릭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고요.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ABL바이오, 휴젤, 동성화인텍, D&D 파마텍, 하나마이크론, 대주전자재료 이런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알테오젠 오늘 110억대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 외 펩트론, 실리콘투, jyp엔터, 레인보우 로보틱스, HLB, 보로노이, 아톤, ISC, 솔브레인, VT, 젠백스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차트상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까지 이제 뭐 시장 얘기는 요 정도 드리도록 하고요. HLB 간단하게도 말씀을 드리면 오후장 다시 좀 올려주지 않을까, 이 자리는 지켜낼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된장 이 자리에 지금 살짝 이탈하면서 마감을 시켰습니다. 거의 뭐 붙여놓고 마감을 한 거하고 똑같은데 이 밤의 끝 정도 지금 잡고 있는 수준입니다. 밑으로 내려갈 이유가 없어요, 사실. 내 밑으로 내려갈 만한 뭔가의 악재 아니면 뭔가 안 좋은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지금 그런 흐름이 아니고요. 거래량 지금 34만 주입니다. 거래량이 34만 주에 지금 뭐 극도로 거래량이 없는 상태잖아요. 이 거래량이 없는 상태, 그냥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상태라고. 근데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결국은 다시 일정 정도 지나고 나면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지금도 이 지금 거래량이 없는 상태가 이렇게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상태인데 되고 나면 다시 올라올 자리밖에 남지 않기는 했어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모르겠습니다. 뭐 돌발 악재, 우리가 알 수 없는 갑작스러운 악재가 발생한다면 모르겠습니다만 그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개인적으로는 밑으로 더 내리는 것도 사실 뭐 크게 내릴 만한 어떤 압력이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돈을 내리는, 이게 주가를 내리는 것도 지금 돈을 써야 내리는 거잖아요. 내려지는 거잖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까지 내릴 정도의 상황은 지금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4월 이제 하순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5월 달에는 사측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FDA 재승인 신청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뭐 밑으로 밀리는 구간이거나 아니면 하방 압력이 좀 있거나 이런 지금 상황은 거의 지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요번 주 자리 받쳐가지고 다시 올려주는 흐름을 일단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게 정상적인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고, 최소한 이번 주는 뭐 이번 주 아래꼬리라고 생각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 거니까 주봉상 최소한 이번 주 이 지금 120주선 부근까지는 붙이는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일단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말씀은 이 정도 드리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